4, 5년 됐을 거예요. 나 혼자 산다는 프로그램에서 아침에 식은 맥주를 먹는 거에 충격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laughs> 걔는 진짜 맥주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다. 그래서 각종 맥주 업체에서 그냥 무료로 맥주를 짝으로 저희 집으로 그냥 보내줬었어요. 좀 공부를 좀 해야겠는데 해서 실제로 맥주를 좀 공부를 좀 했습니다. 실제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아무튼 그 맥주와 하석진은 꽤나 밀접한 관계가 된 걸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맥주 보통 4개 단위로 사셨죠? 저 몰랐는데 4개 이상부터는 무조건 한 캔에 2,500원입니다. 그래서 굳이 4의 배수에 연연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정보로서 오늘 리뷰를 시작할게요. 맥주 리뷰. 자, 뭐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맥주가. 제가 좀 구분을 할게요. 이런 트렌디, 레트로 열풍에 기반해서 한국에 있는 소규모 브루어리에서 만들었을 거예요. 슈퍼스윙 라거, 트렌디한 맥주. 말표도 이렇게 막 큰 브랜드가 아닌 스퀴즈 브루어리라는 작은 브루어리에서 만든 거고, 라거 종류입니다. 칼스버그, 하이네켄. 그다음에 이제 요 같은 계열 스텔라 아르투아도 같은. 얘가 나는 지금 제일 자주 먹는 건데, 이렇게 에일 종류는 다 여기다 놓을게요. 발효를 시킬 때 효모들이 아래로 깔리면 이제 하면 발효라고 해서 라거라고 하고, 이건 상면 발효라고 해서 에일이라고 하는데 뭐 별로 안 중요해. IPA, India Pale Ale이라고 해서 보관 기간을 길게 하기 위해서 엄청 재료를 때려 박아서 맛이 되게 진한 게 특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 다시 여기로 왔거든요. 근데 요거를 맥주 맛으로 알고 있던 사람이 요거를 먹을 때 요걸 못 먹게 됩니다. 왜냐면 이게 자극적이고 맛있거든요. 밀맥주, 얘는 맥주가 아니에요. 알코올이 섞인 주스. 예전에 KGB라고 옛날 보드카 추억에, 역시 아는구나. 홍대 그 NB 앞에 KGB 딱 한 캔 까고 들어가면은 살짝, 아무튼간에. 아무튼 중요한 건 편의점에서 파는 맥주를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고, 얘네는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희소성을 갖고 있는 seasonal 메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 얘네는 맥주 하면 제일 연상되는 청량함을 기반으로 한 그 맥주들이고, 이게 이제 맥주계의 아메리카노라면 얘네가 라떼입니다. 라떼. 약간 부드럽고 향긋하고 이런 느낌이 있고, 얘는 에일이라고 해서 강하고 진하고 향 첨가된 것 같고 좀 더 맛있습니다. 근데 그 맛있다는 게 긍정의 맛있음이 아니라 더 맛이 있습니다. 얘는 맥주인 척하는 애. 네.
캔맥주는 캔으로 직접 먹는 게 맛있는지.
캔맥주건 병맥주건 저는 유리잔, 투명한 잔에 따라 먹는 걸 원칙으로 해요. 왜냐면 그 거품층이 이 안에 있는 거를 뭐 좀 막아준다 뭐 이런 썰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 그 색깔과 탄산의 양의 변화가 생기는 거, 그것도 음용 방식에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느끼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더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맥주마다 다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제 개인적 판단 기준에 의거해서 가장 청량함을 무기로 하는 이 사운드죠. 특히 양꼬치 같은 거에 되게 많이 드시고, 칭따오를 마시는 온도가 정말 중요하고 냉장고에 넣으면 3도에서 4도인데 얘는 0도에서 1도 정도를 추천합니다. 조금 식어서 향이 너무 많이 느껴지는데 향을 느끼지 않고 먹는 걸 추천하는 게 칭따오 맥주고, 한국 맥주가 더 맛있게 만들면 칭따오처럼 될 것 같아요. 무난하게 그 밸런스 잘 잡힌 맛이라고 느껴지고, 많이 아시잖아요. 이건 제가 설명 길게 안 드릴게요. 다음은 칼스버그는 Danish 필스너라는 건 이제 덴마크에서 만든 필스너인데, 필스너는 이제 체코 필즌 지방에서 주조법으로 이제 만들었던 거고, 리버풀이 우승하던 시절 유니폼에 꽤 오랫동안 제가 봤을 땐 그 팀 유니폼에 제일 잘 어울리는 로고라고 생각되는, 도수는 다 뭐 4.8도, 4.9도 이 정도일 텐데, 칭타오보다 확실히 좀 더 쨍합니다. 그러니까 짠맛 같은 게 조금 더 난다. 칼스버그 좋아하는데 이 하이네켄이 가진 맛이 있어요. 얘랑 얘랑 둘을 비교했는데 좋아하는 맥주 중에 하나인 하이네켄, 제일 인기 많은 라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 묘한 그 꿀향 같은 게 납니다. 한국 일반 맥주들을 기본이라고 쳤을 때 거기에 조금 더 딥한 풍미가 있고, 스텔라는 스텔라장에 먹어야겠죠? 벨기에 맥주고, 스텔라 행사장 갔는데 딱 사진 딱 이렇게 띵, 띵, 여기 사진 뿅. 그 행사장을 가서 스텔라 측에서 맥주도 받고 이것도 좀 받고, 저의 favorite입니다. 스텔라가 하이네켄보다는 코어가 조금 비어있는 느낌, 대신 겉표면이 조금 가꿔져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뭐 맥주를 이 정도로 분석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지만 이게 공이라면 이건 약간 도넛 같은 맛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진 다 얼추 다 비슷해요. 상쾌함을 충족시켜주는. 그 와중에 제가 이제 극찬을 하는 게 요 맥주입니다. 홉하우스 라거라고 아일랜드 라거고.
따라서 꿀꺽꿀꺽 마시는 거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럴까요? 그럼 다음 거 못 먹을 수도 있네. 묵직합니다. 꽉 묵직한데 기교를 안 부렸어. 얘들이 다 그냥 요런 형태 안에서 움직인다면 향의 풍부함 정도에서 되게 높은 걸 차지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상쾌한 청량감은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언제 또 질릴진 모르지만 2021년 가장 선호하는 라거 중에 하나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지금 제가 한맥을 하나 요청했어요. 이게 이제 한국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이제 라거 맥주인데, 이 컬러가 옛날에 우리나라 맥주에 안 쓰였던 컬러인데 한맥 측에 약간 죄송한데 술 취해서 테란 줄 알고 사게 하려고 한맥을 이렇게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 가끔 들기도. 다른 한국 맥주처럼 소맥에 최적화된 맥주의 맛이 아닐까.
소맥용 맥주에 대한 그 수요를 놓지 못하나 봐, 한국 맥주 회사들이. 그렇습니다. 라거편은 요 정도. 그래서 이제 오줌 이제 터지겠네, 좀 있으면. 아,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접하는 순서는 라거 다음에 밀맥주, 특히 호가든 같은 경우는 처음 나왔을 때 되게 선풍적이었거든요. 맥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밀맥주가 조금 더 접근하기 쉬울 거고, 그 중에서도 특히 호가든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접근하기 쉬운 형태의 맛을 가지고 있다. 파울라너. 파울라너도 처음 먹었을 때 감동했었죠. 오, 이거는 훨씬 더 진하고 노래요. 이제 맛을 한번 볼까요? 맛도 밀키합니다. 여기 이제 파울라너. 제가 한때 진짜 이거에 빠져서 많이 마셨는데 호가든보단 좀 더 묵직합니다. 더 쓰고, 이게 벨기에의 뭔가 그 l'addition s'il vous plaît ça va très bien 같은 그런 몽글몽글한 맛이라면, 얘는 이제 독일식의 Auf Wiedersehen!
안녕히 계세요.
Entschuldigung!
실례합니다.
이런 확실한 묵직함. 호가든이 조금 섬세하고 좀 밀키하다면 요건 좀 더 묵직하고 더 써요. 1664 블랑. 하얗다는 뜻입니다, 프랑스어로. 그리고 밀맥주는 조금 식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첫 모금이 정말 부드럽게 들어오네요. 남자분들이 술을 즐기지 않는 여성분들과 처음 술 마실 때 편의점 캔맥주를 깔 정도면 처음 마시는 건 아니겠다. 블랑 나도 꽤 먹어봤는데 오늘 먹은 블랑이 제일 맛있네. 그러니까 이게 식어서 그런지.
아니면 취해서.
자, 다음에는 아주 트렌디한 에일 삼총사. 난 이건 처음 봤어요. 무슨 현대카드랑 제휴를 했나 보지? 확실히 진하죠? 확실히 그냥 향으로도 꽃과 꿀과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이 나요. 달고 씁니다. 벌컥벌컥 마시는 종류의 술은 아닌 것 같고, 입천장과 혀와 그 사이에 눌려서 이렇게 코로 역류하는 냄새를 느끼기 위한 종류의 술이다. 덕덕구스라고, 요거는 요즘 인기 제일 많아요. 경리단길 언덕배기에 구스 아일랜드 전문점이 있어서 거기서 저도 한번 먹은 적이 있었고, 색깔도 확연히 연하죠. 저는 사실 IPA 좋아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난 동전 맛이 난다고 생각해요, 사실. 그러니까 좋게 느끼면 뭔지 모르는 자극이 있었는데 10원짜리를 딱 대입시키는 순간 그건 것 같아 라고 하는 순간 얘를 즐길 수 없게 돼. 제주 펠롱에일. 펠롱이 무슨 뜻인지 찾아볼 수... 반짝. 반짝? 너 눈이 정말 펠롱해 라고 얘기하는 건가? 쓰다. 그리고 인위적이지 않네요. 오늘의 에일 3인방 중엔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펠롱 에일이고, 이 화산 모양에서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그 기저에 제향, 뭔가 탄향이 조금 느껴지는데 이건 수많은 맥덕분들과 뭐 토론의 장이 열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에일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이 먹었어. 오케이, 신흥 강자 골드스타 금성맥주입니다. 이 브랜드 옛날에 LG전자의 골드스타 브랜드를 다시 licensing해서 금성맥주부터 가볍게 시음 들어가겠습니다. 보리향이 좋게 올라오고, 어?
오, 약간 시트러스, 감귤, 오렌지 쪽 그런, 네, 역시 황금 향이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라거 맥주의 향에 그 맛을 해치지 않을 정도의 약간의 오렌지 쪽, 그쪽 냄새가. 저는 그냥 굳이 묘사를 하자면 짜릿! 별 냄새 안 나다가 오가 라거의 맛이라면 에일은 하는, 그래서 라거는 다음 잔을 마시게 만들고 에일은 한 번 마시면 응 알겠어로 끝나는 게 에일의 맛이라고 느끼는데, 얘는 되게 라거 느낌이. 슈퍼 스윙 라거는 IBU란 데이터를 제공할 정도로 맥주 덕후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연구를 통해서 만들었다. 오, 맛있는데 이거? 맛있는데 첨가물이 되게 많이 들어있고, 오, 근데 뭐가 들어가진 않았네? 저는 이제 맥주를 좋아해서 많이 먹은 거는 15년 이상 됐는데, 그 입장에서 이거는 그냥 어른 되면 사탕 안 먹잖아요? 약간 사탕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지금 막 2000년대생들이 먹기에 되게 맛있을 수 있다.
2000년대 가까운 사람이 있는데 2002년생.
몇 년생이죠? 2002년 몇 월?
8월생.
아, 월드컵을 못 본 세대입니다. 월드컵 못 본 세대가 보는 되게 라거 같은 에일, 그 다음에 되게 에일 같은 라거.
이게 더 맛있어.
그거 봐요. <laughs> 자, 뭐 이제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말표 맥주를 놔뒀는데, 흑맥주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좀 정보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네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맛을 알고 있을 거고 특징 알고 있을 거니까 기네스랑 비교했을 때 말표 맥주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기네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일랜드의 가장 유명한 맥주고, 저는 이제 기네스를 굳이 얘기할 때는 이 안에 있는 플라스틱 땅그랑 하는 게 이 거품을 내는 어떤 원재료라고 들었는데, 그에 반해 말표는 구두약으로 유명하고 CU에서만 구할 수 있답니다. 익숙한 기네스부터 먹어볼게요. 확실히 기네스는 제일 제가 특징으로 말하는 게 탄산의 적음 때문에 원샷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에 반해 말표 맥주를 먹을게요. 기네스는 묵직하게 나 기네스야 알잖아. 말표는 이런 맛도 나. 많은 맛들이 자기 어필들을 잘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말표 흑맥주까지 얼큰하네요. 이게 벌써 몇 캔이야? 15캔을 마시고 나니까 얼큰한데, 아, 하나가 남았네요. 제가 이걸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안 했어요. 맥주가 아니니까. 맥주 좀 먹어봤다던 하석진이 편의점 맥주 한 3개만 추천한다 라고 했을 때 그 3개를 제가 한번 추천을 굳이 하겠습니다. 펠롱에일입니다. 넘버 2, 홉하우스 라거를 두 번째 추천으로 골랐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까 내가 세 번째 뭐 한다 그랬어? 아, 세 번째로는 저는 그냥 그래, 이렇게 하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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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중에 하나 해서 4개 10,000원이면 하석진 취향의 맥주를 먹을 수 있다. 일단 2021년 상반기 맥주 특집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막잔은 원샷이.
아, 막잔은 원샷이죠. 와, 오줌 매려. 와.
홉하우스.
이건 괜찮은데? 창가의 토토님께 보내드리려고 추리닝 가져왔습니다. 그냥 이것만 드리기 뭐해서 창가의 토토님께 사인까지 해서 제가 가격 태도 그대로 남아있는 추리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창가의 토토님.